상반기 매출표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행에는 지점이 있고요. 열에는 기간이 있습니다. 월이죠. 행과 열을 서로 바꾸려고 합니다. 지점을 월 쪽으로 옮기고 월을 지점 쪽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눌러서 복사합니다. 임의의 셀을 지정한 다음 오른쪽 눌러서 붙여넣기 옵션을 보면 네 번째 그림 바꾸기를 클릭하면 행과 열의 위치가 서로 바뀌었습니다. 지점이 월로 가고 월은 지점으로 왔죠. 그럼 먼저 표를 삭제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정한 다음 삭제하고 배경색을 흰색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글씨 색깔을 검정색으로 바꾸고 진하기를 해제합니다. 그리고 제목에 배경색을 넣어줍니다. 원하는 색으로 지정하고 진하게 행과 열을 간단하게 바꿨습니다. 안에 있는 데이터도 서로 바뀝니다. 유튜브 구독자 가입표가 있습니다. 노란색 빈 셀은 가입자가 없는 날입니다. 구독자 가입의 증가 추세를 알기 위해서 꺽은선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를 모두 지정한 다음 삽입에서 추천 차트를 이용해서 꺽은선 차트를 만듭니다. 일단 만든 다음에 크기를 키우고 차트를 바꿔보죠. 스타일을 바꿨습니다. 문제는 빈 셀이 있다 보니까 꺾은선 차트의 흐름이 끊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빈 셀에 숫자 0을 입력합니다. 입력했더니 보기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0을 지웁니다. 자연스럽게 꺾은 선을 이어보겠습니다. 이곳에 equal NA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입력했습니다. 그런 다음 복사하고 나머지 빈 셀도 붙여넣기 합니다. 자연스럽게 끊겨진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지점별 매출표가 있습니다. 서울, 부산과 기타 지점 사이에 매출액 차이가 납니다. 차트를 만들면 막대 그래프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경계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 삽입에서 2차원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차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림에서도 서울, 부산과 기타 지점 사이에 막대 그래프 차이가 많이 납니다. 배경 그라데이션 넣어 보겠습니다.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 색을 지정해서 배경색을 그라데이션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를 표 위에 포기해 놓습니다. 표는 보이지 않게 하고 차트 제목을 입력합니다. 도형으로 경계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삽입에서 도형, 두 번째 자유형에서 도형입니다. 왼쪽부터 시작해서 도형을 지그재그 형태로 그립니다. 그리고 두 겹으로 도형을 만듭니다. 마무리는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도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도형 채우기 색을 흰색으로 놓고 윤곽선은 없음으로 합니다. 왼쪽과 오른쪽 미진한 부분은 좀 키워줍니다. 막대 길이가 차이가 많이 날 경우 두 그룹의 경계선 부분에 도형을 이용해서 파도 물결 무늬의 도형을 삽입해 봤습니다. 상반기 매출표가 있습니다. 이 표를 이용해서 일부분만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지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3월과 4월 범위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삽입에 들어가서 차트 3차원 세로로 들어갑니다. 차트가 일단 만들어졌는데요. 표 제목을 복사합니다.
그리고 차트 제목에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차트를 만든 다음 스타일을 다른 스타일로 바꿔보겠습니다. 스타일을 바꿨습니다. 표를 완전히 만들었는데요. 이 상태에서 마무리는 저장합니다. 저장을 눌렀습니다. 그런데 이 파일을 종료한 다음 다시 다음에 실행하면 차트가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차트가 지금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가 사라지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메뉴에 있는 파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맨 아래 옵션, 왼쪽에 고급, 스크롤바를 중간 정도 밑으로 내립니다. 중간에 메뉴 보면 통합 문서 표시 옵션이 있습니다. 아래 보면 표시 안함, 개체 숨기기, 이 부분에서 모두로 바꿔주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럼 차트가 다시 나타납니다. 그리고 다시 저장을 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 파일을 종료하면 차트가 사라지거나 없어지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차트 사라지지 않는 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